네, 제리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마인크래프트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게스트는 바로
드라큘라입니다.
네, 드라큘라님이신데요. 주변이 시끄러울 수가 있어요. 밖에서 찍는 거라서 음, 죄송합니다. 그거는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 좀 아프네요. 옥상에서 놀다가 찍는 거라서 주변에 누가 공사를 하나 뭘 하나는 모르겠는데, 오늘은 바로 여러분들이 기다리실 줄 안 기다리실 줄은 모르겠지만 바로 야생입니다. 그리고 혼자 하면 재미없죠. 그쵸?
네.
그래서 바로 드라큘라님을 초대했습니다. 저가 돈을 줘가지고 생일 선물로 제가 사줬어요. 그쵸, 큘라님?
네.
아, 좀 크게 얘기하셔야 돼요. 크게 얘기하셔야 돼요.
왜?
아, 이렇게. 아, 해보세요.
아,
좀 크게 좀 얘기하라고요.
아,
이게 안 들린다고요. 주변 소리 때문에. 바람 소리 들리셔가지고 아예 안 들릴 수 있는데, 잠깐만, 저 소리 껐나요?
아.
오, 소리 꺼야 뮤직 틀어도 안 시끄럽거든요. 음, 저 뭐 하려고 했지? 아, 오디오였나? 비디오였나? 어, 일 인칭. 바로 뽑아보도록 하죠. 큘라님 운 좋아요? 안 좋아요?
어, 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아, 이거 뽑아보세요.
네.
아, 저 주세요. 바로 저.
아, 제가 볼게요.
네, 보고 저 주세요. 얘기하시면 안 돼요.
보통.
아니!
네.
얘기하시면 안 된다니까 왜 얘기를 해버리세요. 네, 그래요. 보통. 아, 잠깐만, 저가 봐야 돼요. 증거 때문에. 저한테 주세요. 아, 겉날개 끼고 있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이상해요. 아까 벗었, 아, 벗었는데, 버, 아, 버그가 걸렸네요.
여기요? 보통입니다.
네, 보통이네요. 어, 주작 없습니다. 이거 다 안 보여주실래? 아, 보여주기가 좀 귀찮아서, 여러분.
이거, 예, 뽑으세요.
좀 보여주, 저요? 아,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데?
아, 여기 말고 여기 뒤에 거.
그러니까 이거, 님이 뽑으세요.
네?
님이 뽑으세요. 아, 저 너무, 어.
먼저요?
네.
어, 비가 오네요. 저 바꿔주세요.
잠깐만요. <laughs> 어, 뽑으려니까 비가 와버리네? <laughs> 잠깐만. 왜 이렇게 불길하죠? 일단 곡괭이가, 곡괭이 아닌 칼이어야 됩니다.
네. 뽑을게요. 이거요.
아, 아직 비 안 그쳤어요. 네, 보세요.
이거 뽑을게요.
네. 아, 어, 네, 도끼 좋아요. 도끼 세 번째로 좋아요.
저요? 저,
아, 도끼 맨 처음에는 제일 좋아요.
저 거예요?
아니, 둘이 같이 쓰는 거예요.
네.
뽑으세요. 아, 이건 저가 뽑을래요, 도끼는.
어, 오, 좋습니다.
오, 아, 어, 돌도끼. 어, 좋죠.
그래도.
잠깐만요. <laughs> 나무 도끼 안에 넣으세요.
자, 칼. 나무도.
네.
여기, 어디.
그냥 아무데나 넣으세요. 어차피.
도끼 안에 넣겠습니다.
네, 그, 그 안에. 아, 그냥 버리셔요. 버리세요.
네, 됐어요.
네.
집어넣었습니다. 자, 칼을 한번.
아, 칼 뽑는 거 아니에요. 이 끝난 거예요.
아, 그럼 다른 거는 뭐.
님은 도끼 쓰셔야죠. 여기 돌도끼.
예.
여기요. 같이 쓰는 거예요.
근데 칼을 이런 거 왜 안 뽑나요?
네?
칼 이런 거 써놨는데 왜 안 뽑았나요?
아, 아, 칼 그거는요, 만약에 여기서 님이 그 금에서 뽑은 거에서 칼이 나오면요, 칼을 뽑는 거예요.
네. 아, 예.
뭔지 이해하셨죠? 디디오티티와이님 영상 보시면 아시겠죠? <laughs>
디, 아,
큘라님.
네. 이제 가보죠.
어, 근데 이거 스킨 어때요? 제가 만든 건데.
괜찮네요.
님한테 물어본 거 아니에요. <laughs> 님은 이미 보셨잖아요. 잘 만들었죠, 잘 만들었죠. 아, 저 스킨 아까 보셨죠, 여러분? 보셨을 거예요. 아, 근데 큘라한테 좀 공룡은 안 어울리나?
예.
어쨌든 이제 이 마, 여기를 떠나야 됩니다.
여기서 스폰 포인트.
아, 여기 이제 떠나야 돼요. 여긴 이제 없는 거나 마찬가지니까 한번 우리 집 지을 만한 장소를 찾아봅시다. 원래 익스트림이 광질하기는 최고 좋은데 <gasps> 여기 진짜 몬스터. 아, 설정 보통 안 해놨다. 평화로움을 해놨네. 네, 보통 나왔으니까 보통으로 바꿨고요. 일단 나무를 캐죠.
네, 제가 요거 캘게요.
큰 거요? 알았어요.
몇 개 정도?
한 많이 캐세요 그냥. 무작정 많이 캡시다. 누가 광질할, 광질하고 싶죠, 큘라님?
네, 제가 광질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햇빛 때문에
아, 우리가 밖에 있어서 햇빛이 좀. 네, 오, 큘라님 똑똑하신데? 오, 이거 좋다. 오, 잘 된다. 큘라님이 좀 똑똑하시네요.
이렇게 하면 되네요.
아, 전 옆으로 놓을래요. 공간이 없어서. 돗자리 피고 밖에 있거든요. 영상 찍을 데가 없는 거예요.
저희는 나무를 최대한 많이 캐야 합니다.
아, 근데 이렇게 하니까 큘라님 목소리가 안 들린다.
아, 괜찮은데? 에이, 저희 됩니다.
<laughs> 아니, 시청자분들이 안 괜찮아요. 시청자분들이.
네, 됩니다. 뭐라고 하죠?
말았어요.
네.
저가 집 만들게요.
네. 저는 광질하러 하겠습니다.
필요한 템 만들 테니까. 아, 바로 광질 들어가지 마시고요.
네.
일단 저거 나무를 좀 많이 캤거든요.
저도 많이 캤는데.
큘라님 어디 계세요?
저 나무 아직 캐고 있습니다. 어, 지금 나무 몇 개 캐셨나요?
큘라님 이리 오세요. 여기에 미션 같은 거 추가하고 싶으면요, 미션 얘기해 주시면 고맙습니다. 이게 편 단위로 날라. 오, 사과 나오셨어요. 아, 몬스터도 저거 잡아야겠네. 보통이니까 이게.
몇, 나무 지금 몇 개 계시나요?
이제 괜찮으신데? 와도 되는데. 그만 캐셔도 돼요.
자, 이제 곡괭이 만들도록 할게요.
아, 일로 오세요. 일단은 일로 오세요. 일단은 큘라님. 집을 몇 다와 만들죠? 어때요?
동굴이요? 여런데?
아, 근데 여긴 좀 그런가? 음, 아, 잠깐만요. 눈 부셔요. 아, 아, 밖에서 하기가 이렇게 힘든 거였다니.
됐어요.
음.
됐네, 됐네. 어.
잠깐만요. 눈이 너무 부셔서. 아, 됐다. 집은 이런 데가 좋거든요. 일단 큐라님,
네.
일단은 일단 아니다. 야생은 역시 따라오세요. 여기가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렇네.
그냥
근데 저기가, 여기, 여기 땅 밑에 여기서 설치하는 게 어때요? 여기 집에? 저희 앞에 바로 동굴이어서 여기도 동굴이고.
여기다가 집 지을 건데요.
어디요?
여기, 여기가 딱 좋겠다.
근데 여기 동굴이 한 많아서.
아, 괜찮아요. 길만 기억하면 돼요. 길치 아니시죠?
어디 계세요? 어디 계시구나.
저한테, 저한테 그것 좀 주세요.
뭐요?
일단 석탄 주변에 많으니까 석탄은 많이 캐시, 캐세요. 알았죠?
아니, 그게 아니라 저 이거 작업대 좀 좀 만들게요.
돌도 많으니까. 네. 아, 일로 오세요. 제가 작업대 만들어 드릴게요.
응.
작업대는 여기.
응.
밑에는 그냥 흙으로 하죠. 좋죠? 아, 좋은 건 아니겠지만 어쨌든. 아, 저가 몬스터 잡으러 가야 되니까 돌 좀 두 개만 캐주세요.
음.
돌검 좀 만들게.
음.
왜 안 때려줘? 게임 모드세요?
아, 이게 어떻게 쓰더라?
님 게임 모드세요?
아니요?
아니구나. 죄송해요. 게임 모드인 줄 알았어요.
근데 제가 이게, 아,
여기다가 스폰 포인트 하고 가세요.
아, 어떻게, 막대기를 어떻게 만들었어? 아, 막대기 이렇게.
아, 여기 물기가 있어서 그랬구나.
막, 아, 버튼을 모르고 만들었네요.
<laughs> 버튼. 아, 아, 여기 이걸 처음 하는 거라서 큘라님이 좀 조작 방법이 어려울 수가 있어요.
여기 하고, 이제, 아, 저 밤이네요.
큘라님 망했어요. 나무 좀 다 줘봐요.
왜요?
왜요?
나무요?
네. 집을 아직 다 못 만들겠어요.
여기요?
음, 나무 근데 몇 개는 들고 가셔야 될 텐데.
그런가?
상관없으시나? 석탄 좀 많이 캐오세요, 석탄.
네.
그리고 돌도 한, 돌곡괭이 하나 만들고, 나무 칼 두 개 만들어주세요. 하나는, 아, 나무검.
나무검 아니네요.
나무 칼이나 나무검이나 뭐. 똑같죠. 영어나 한글이나 뭐. 다르긴 하지만. 아, 너무 높게 지었나? 집을?
제가 돌이 어딨나요?
집 못 찾는 중. 큘라님 길 지었다고 한다.
아, 돌도 많이 캐세요. 그거 화로도 만들어야 되니까.
그리고, 아, 팔이 아프네.
근데 아침으로 만들면 안 됩니까, 여러분? 양해를 부탁드려서 죄송합니다. 아, 제가 시청자분들도 어둡고 제가 좀 너무 어두워가지고. 근데 큘라님 목소리 아예 안 들릴 수도 있어요. 잘 안 들려가지고.
어, 여기 스켈레톤 나오네요.
<laughs> 나오죠. 다 나오죠. 음, 오, <laughs> 이상한 생각했어. Time set clear라고 썼어요.
어, 밖에 저 옆에 스켈레톤이 있는 것 같은데,
<laughs> 태워버릴게요. 오, 거미도 있고. 님? 석탄 캐셨죠?
이 석탄이 제가 세 개 있어서,
좀 더, 좀 많이 좀 캐세요.
아, 일단 돌을 많이 캐고 있어요.
예, 주, 님 주변에 좀비가 많은데 기분 탓이죠? 석탄 캐서 가져오세요.
음.
아직 영상 찍는데 적응이 안 되셨나? 많이 찍으셨던 것 같은데. 제일 많이 찍으시지 않았나? 큘라님이? 제가 알기로는. 그런데. 아, 문 만들 때 여섯 개 전에, 그쵸. 횃불 좀 만들어가지고 주, 지, 집에다가 몇 개 좀 설치해주세요. 아, 쓸데없이 문이 많네. 큘라님 뭐 하세요? 저 재밌는 거 보여드릴까요, 여러분?
아, 자, 아, 잠깐만.
큘라님, 그냥 저한테 필요하신 거 있으면 뭐, 저한테 주세요, 템은. 그럼 제가 만들어드릴게요.
아, 저 다 하고 있는데.
잘하고 계십니까?
네.
네. 주변에 나무가 많네요.
여기에다 스폰 포인트를 해놓을게요.
아, 스폰 포인트 안 해놨다. 딴, 딴, 딴.
아, 또 치트.
네?
네.
취소 드렸는데? 음.
됐습니다. 스폰 포인트 해놓고.
아니, 님!
네.
도저히 저 말을 못 알아들으세요?
왜요?
아니, 석탄 좀 주라고요, 석탄 좀.
여기요.
아, 진짜 석탄을 못 드시네.
근데 제가 아이템을 읽을 수 있으니까,
아, 아니, 인벤 세이브 해놨다고요.
네. 제가 석탄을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님, 돌곡괭이 만들었어요?
왜 자꾸 님이라고 해요.
아, 큘라님, 돌곡괭이 만들었어요?
네, 만들었어요.
돌 좀 캐서 주라고요, 돌 좀 캐서. 아니, 진짜.
지금 열두 개 있는데.
왜 이렇게 말귀를 못 알아들으세요? 네?
열두 개.
주세요.
여기요.
아, 진짜. 큘라님 야생 초보신가 보네.
아, 네, 안 띄어지네.
음,
제가 먹을 게 없어서.
<laughs> 그렇게나 없어요? 좀 위험하시네요.
제가 지금 석탄밖에 없거든요.
아, 죽으시면 돼요. 화로를 만들어야겠다, 일단은.
아, 뛰지 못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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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화로 이거 아닌가? 아, 가운데 빼는 거였지. 킬라님, 석탄 좀 많이 캐오세요.
어, 거미가 있네요. 음.
석탄이 부족해요.
저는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석탄 좀 많이 캐. 아, 주변에 널린 게 널린 게 석탄인데. 야생 따로 하실래요?
저 가고 있네요.
어,
갑자기,
제가 한번 그러면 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피가 없는 관계로. <laughs> 원래 이러면 안 되겠지만 어쩔 수 없어요. 와우. 비가 오네요. 너무 야생 같지 않고 명령을 너무 많이 쓰나? <laughs> 그쵸?
음,
너무 많이 쓰죠, 명령어를.
너무 많이 쓰는 것 같네요. 그래서
괜찮아요. <laughs> 님! 아니다. 아, 한 손가락으로 하는 중. 아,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
제가 석탄이 없어서 지금.
아, 이러니까 완전 좋네. 근데 소리가 안 들리실 수가 있는데, 시청자분들이. 킬라님 소리가. 딴. 아, 곡괭이 만들려고 했지? 철 많이 구해오세요.
어디요?
네. 철도 좀 구해오시고, 돌도 부족한데.
저도 부족해요. 제가 지금
아, 님 너무 야생 못하신다.
그게 아니라
아, 저도 야생을 떠나야겠네요. 너무 못하시는 관계로. 돌 하나만 줘봐요. 그냥 돌 다 주세요.
뭘 없네.
돌을 안 캐오셨어요.
석탄만 캤는데.
그래서 석탄 상자 안에 넣어놓으세요. 어, 상자가 없네. 죄송합니다.
석탄, 어, 상자, 어, 드렸어요.
상자요? 안 보이세요, 상자?
어, 드렸는데.
네?
어, 드렸어요.
상자 안 보이세요? 여기 상자에 넣어놓으세요.
네.
오우씨.
배달님한테 줬는데.
우리 자원들은 이 안에 넣어놓도록 합시다. 죽으면, 아, 인벤 세이브가 되구나. 깜빡했다.
아, 있는데도 제가 백날 물어봤는데 됐다고.
그럴 수도 있죠. 왜 저한테 그러세요? 저는 일단은 저도 광질을 하겠습니다. 먹을 거는 좀 이따 구하죠.
아, 좀 춥다. 그쵸? 저만 추운가요? 큐라님 안 추우세요?
그렇게 춥지는 않아.
전 조금 추워요. 발이 추워요, 발이. 와, 여기 석탄 너무 많다.
어, 말이다.
말은 아무 쓸모가 없어요. 말고기도 안 나오는데.
라마도 있네요.
라마 고기도 안 나오는데. 라마 고기가 있나? 아, 아 라마 고기 있는 걸로 아는데.
뭐, 돼지요.
잠깐만, 여기 심각한데요? 누가, 누가 해놓은 것 같은데?
왜요?
큐라니 아까 <laughs> 게임원 써서 이거 해놨어요?
뭘요?
아니, 석탄이 신기하게 일자로 돼 있어요. 너무 주작티 난다. <laughs> 저거 하는데 저거 보고 주작티 난대요. 아,
아, 이게 큰일 났어.
일단, 와, 석탄이 너무 많다. 큐라님, 한 곳에 석탄이 몇 개 있는 줄 아세요?
예.
지금 삼십삼 개 찾았거든요? 한 곳만 캐는데? <laughs> 너무 많은데? 좀 심각한데? 큐라님, 이제 어, 횃불 안 캐, 아니, 그 석탄 안 캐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저가 석탄이 많아요.
저 지금 석탄 안 깨고 있는데.
저 석탄 몇 개일 것 같아요? 맞춰보세요.
아, 마흔 개?
만, <laughs> 네?
마흔 개?
<laughs> 만 개래요.
마흔 개.
네?
마흔.
아, 마흔 개. 사십 개요?
네.
저 오십사 개 있는데요. 큐라님 거랑 합쳐서 육십사 개 하고도 한 개가 남아요. 우리 너무 많은 것 같은데? <laughs> 그럼 제가 한번 횃불을 만들어서 드릴게요. 횃불 몇 개 있으세요?
안 만들었어요.
횃불 드릴까요?
네.
어, 광질할...
나한테 티피해서.
아, 티피 안 되죠. 티피 할, 해도는 되는데, 님이 직접 오세요.
아, 저 지금 횃불이 엄청 필요하기 때문에.
아유,
저, 저 거의 찾, 찾은 것 같거든요.
너무 슬퍼 보이세요.
어? 철이다. 우와. 저 지금 저한테 티피 해주시면 안 되나요?
와, 횃불 오십팔 개. 왜요?
저 지금 횃불이 엄청 필요해서,
네.
어, 티피해서 오시면 안 될까요?
아, 님, 님 닉네임이 너무 길어요.
아, 제발요. 저, 저 첨탑이 필요해서.
역시 드라큘라. 우리 큐라님하고 저랑 다 영어 닉네임 바꿨습니다. 아, 잠깐만, 앞이 안 보여요. 어, 어, 어디 있, 어, 티피 했는데 왜 이렇게 멀리 계신데? 여기, 여기가 아닌가? 오, 철 찾았다. 철 캐야지.
뜬금철.
근데 저를 도와주러 온 것 같은데
아니, 님이 못 찾겠어요. 동굴이 너무 커서. 여긴가? 철 찾았다. 철 캐야지. <laughs> 님 어디세요? 박쥐 소리 들린다. 그쵸? 님? 님을 못 찾겠네.
여기 계시네.
님을, 어? 없네?
위에요.
네?
위에.
아, 여기요?
몇 개죠?
이십삼 개요. 저도 횃불은 써야 되니까 같이 광질하실래요? 이참에 온 거?
네, 그러죠. 아, 잠깐만. 햇불 몇 개요? 여덟 개인데요?
뭔 소리예요? 스물세 개 드렸는데.
예?
여러분들도 보셨죠? 저거 스물세 개 드린 거. 딴, 딴, 나. 아, 전 철갑바 맞춰야지.
아, 진짜네.
철갑바 맞춰야지.
철 벌써 찾으셨나요?
철 열한 개인데요.
아, 감사합니다.
아니, 진짜 철 하나 못 찾으셨어요? 이렇게 넓은 곳에서?
저 하나인데?
철이 하나밖에 없어요? 그지시네. 또 찾았다.
어, 여기 많이 없네요.
자꾸 내구도 다 달 때까지 누가 제일 많이 캐나 해봅시다.
그래서, 어?
와, 저 진짜 많아요. 와, 저쪽으로 오시면 안 돼요.
응.
<laughs> 뭔가, 뭔가 이제부터 막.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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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왜요, 왜요, 왜요? 크리퍼 만나면 안 돼요? 죽으세요.
저 좀비가 있거든요. 저 죽을 것 같아요.
아, 저, 어, 그럼 철 있는 거 있잖아요. 상자 안에 다 넣어놓으세요.
예.
<laughs> 네.
근데, 저 티피해도 되나요?
피요? 네, 하세요.
근데 왜 문을 여기다 닫으셨어요?
아, 빨리 하세요, 티피 할 거면.
예.
와. 죽입시다. 죽이는 거야. 그 바보. 전 위로 가야지. 아, 여기 많다, 이거. 너무 큰데요? 한번 이 동굴을 점령해볼까요? 동굴을, 동굴 기억 못하세요? 어디 있었는지?
와, 크다, 동굴. <gasps> 와, 큐라님 저한테 와보세요. 엄청 커요.
이미 왔는데.
헉, 철이다. 철이다, 철이다. 맛도 좋고 몸에도 좋고. 어딨지? 여기 있다. 음, 철 곡괭이 쓰실래요?
어, 뭐야.
저 철이 조금 많아요.
우와! 잠깐만요. 저한테 오세요. 여기, 대박.
왜요?
좀비 여기 있는데.
비키세요.
아, 죄송합니다.
아니, 비키시라고요. 아, 정말 진짜. 아, 진짜 싸움을 못하시네, 이분은. 아, 진짜.
아니요.
어? 어, 뭐야. <laughs> 좀비인 줄 알았어. 초록색이어서. <laughs>
아, 그, 그거, 아이템 배, 배달님이 먹을 수 있어요?
님 빨리 그거 하세요. 티피 하세요.
어디, 어,
거미 있는데 신경 쓰지 마세요. 밤이 아니어서 공격 안 해요.
와.
와, 뭐야. 오씨, 깜짝이야. 철 하나 캤는데 지진이 났네. 저가 이제 바이바이. 으어. 어디야, 여기는? 아, 집이군요. <laughs>
어, 다,
일단은 철을 많이 캤으니까 저거를 반조각로 내고.
다이아인 줄 알았네.
벌써 다이아 찾으면 우리 이거 야생 안 해도 되는 거예요. 오, 잠깐만요. 큐라님, 죽으시고 저한테 와보세요.
우와!
큐라님?
에?
거기, 거기까지 가는 길 기억하시죠?
아니요.
어, 하, 진짜. 그것도 기억 못하세요?
여기 잘 안 나와요.
아, 빨리 오세요. 이 편, 이거 일 편 끝났어요.
예?
일 편 끝났다고요.
네. 잠깐만요.
기억하세요. 거기 기억하셔야 됩니다.
네.
아, 빨리 오세요. 키라, 키를 하시면 되지 왜 티피를 해요? 아, 그냥 삼 인칭으로 하면 힘드니까 그냥 이렇게 하도록 하죠. 구부리세요. 아무것도 들지 마시고. 네, 이렇게 끝내도록 하죠. 얼굴 딱 마주보고. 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이 편에서 봐요. 바이.